자, 이동도법 동요로 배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습하실 때 꼭 계명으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 제목은 기러기인데 달 밝은 갈 가사로 하시면 절대 외워지지 않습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연습할 때 계명으로 자꾸 하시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구구단 외울 때 외우려고 한 게 아니라 계속 반복 연습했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외워졌잖아요. 그 다음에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미, 도, 레. 그 다음에 솔, 라, 솔, 미, 레, 도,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라, 솔, 미, 도, 미, 레, 도. 이렇게 노래가 마치는 거예요. 도, 시, 라, 솔, 미. 여기에서는 네 박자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도, 라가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시는 경과음 지나가는 거잖아요. 도, 도에서 라 사이를 지나가는 소리를 경과음이라고 그러잖아요. 도, 라가 나오니까 F 코드, 도, 시, 라, 솔, 미, 솔, 미. 코드를 정할 때 사분의 사박자는 네 박자를 한 코드 하나를 만들거나 혹은 두 박자, 두 박자 나누어서 코드를 두 개씩 만들 때가 있어요. 참고하시고, 솔, 미는 C 코드죠. C 코드 도, 미, 솔. 자, 라, 솔, 미, 도. 라는 F 코드인데 솔, 미, 도, 도, 미, 솔, 라. 요게 이제 씨 식스 코드라는 건데 그냥 C 코드로 가죠. C 코드 도미솔이니까 레는 뭐죠? G 코드, 그 다음에 솔, 라, 솔, C 코드였죠. 도라 F 코드 네 박자로 가도 되고 혹은 어, C 코드 두 박자, F 코드 두 박자 나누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라솔미도 도미솔 라니까 C, 미, C, 레, 먼저 본 강의 시간에 레를 G 코드 쿵짝 해주고 도 C 코드로 넘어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노래가 멋있으신다고. 자, 손가락 운지 적겠습니다. 오 번 도, 사 번 C, 삼 번, 이 번, 일 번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자, 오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손가락 운지 꼭 지켜주세요. 손가락 운지를 지키면서 자, 자꾸 반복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 손가락 운지가 없어도 자동적으로 손이 가서 잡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사 번, 솔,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옥타브 오 번, 그 다음에 삼 번, 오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코드. 자, C키에서는, 다장조에서는 일 도가 C 코드, 사 도가 파라도 F 코드, 오 도가 솔시레 G 코드를 사용한다고 어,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항상, 항상 중요시 여기는 것, 한 박자를 반으로 나누어서 연습하는 것 꼭 지켜주세요. 한 박자를 반으로 나누어서 쿵, 짝, 쿵, 선 아래 내려오면 쿵이에요. 짝, 쿵, 짝, 한 번 더, 쿵, 짝, 이렇게.
쿵짝이 한 박자잖아요. 그죠? 팔 번 음표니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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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손가락 번호는 쿵 사 번, 짝은 삼 번. 쿵짝, 쿵짝, 쿵짝 똑같죠? 자, 됐죠? 여기에서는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연습하실 때, 연습하실 때 절대 가사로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가사로 하시면 안 됩니다. 꼭 계명 읽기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으니까 어, 카메라를 뒤로 당겨서 낮추어서 제가 직접 연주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겠죠? 잘 보이시나요? 자, 보자, 보자. 각도가 맞는지. 잘 보이시나요? 자, 여기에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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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연습하실 때, 어, 양손 연주가 잘 안 되시잖아요. 그럴 때는, 어, 계명을 먼저 읽으라고 말씀드렸죠. 왼손만 하면서, 자, 오른손은 악기를 옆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어, 받쳐주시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둘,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둘, 셋, 넷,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둘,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시, 지, 둘, 셋, 넷. 이렇게 입으로 계명을 읽으시면서 어, 노래를 계명으로 노래를 열심히 하시면 악기 연습하시는데 음정을 잡는데 정말 유익하니까 꼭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왼손과 입으로 구음으로 입으로 구음으로 계명을 읽었을 때 박자가 정확해졌을 때 오른손을 같이 예, 붙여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오른손 연습 따로 왼손 연습 따로 하신 다음에 양손으로 연습하시는 것이 아코디언을 잘하는데 지름길이 됩니다. 자, 곡만 보면 들이, 들이대 가지고 연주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천천히 하세요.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셋, 넷. 마지막에 마칠 때는 하나, 둘, 셋, 넷, 넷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자, 네, 네 박자를 끝까지 쿵짝쿵짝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 박자 더 연주하시면서 마치는 거예요. 자, 이게 능숙해졌다. 조금 능숙해지시면 조금 빠르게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둘, 셋, 넷, 짠. 아셨죠? 요렇게 능숙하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더 빠르게 연습하실 수가 있으면 더 빠르게. 왜, 왜냐하면 손가락이 예, 오르락 내리락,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손가락 움직이는 것조차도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다가 점점 빠르게, 점점 빠르게. 아셨죠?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둘, 셋, 넷, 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어, 벨로즈를, 벨로즈를 뭐 한마디 열고 한마디 닫고 두 마디 열고 두 마디 닫고 여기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초보자들이 한마디 열고 한마디 닫고 두 마디 열고 두 마디 닫고 여기에 신경 쓰다 보면 연습이 안 돼요. 연습이. 벨로즈는 열고 닫는 것은 노래의 느낌에 따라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바이올린처럼 어, 올라갈 때 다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 다 같이 내려오고, 능숙해지면 숙달이 되면 두 마디 열고 두 마디 닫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초보자들에게 너무 많은 제약, 한 마디 열고 한 마디 닫고 두 마디 열고 두 마디 닫고 이게 되지 않거든요. 이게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는 것이, 열고 닫는 것이 익숙해질 때까지, 자연스러워질 때까지는 어, 열고 닫는 것 어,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하시다가 점점 실력이 좋아지면 나도 모르게 요 느낌대로 열고 닫는 것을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애기들 처음에 숟가락 밥 떠먹는 거 처음 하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 방바닥에 상위에 떨어뜨리는 밥이 더 많잖아요. 그런데 숙달되어지면 아이들이 밥 한 톨도 안 흘리고 먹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연주하는 것 자체도 어, 숙달되면 벨로저 열고 닫는 것은 어, 개인의 느낌에 따라 다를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꼭 얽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코디언이 몸에 부담된다 그러면 몸이 고장날 수가 있어요. 좋은 악기가 어떤 게 좋은 악기냐면 내가 연주할 때 편안한 악기가 좋은 악기예요. 편안한 악기가 좋은 악기예요. 그 다음 편안하게 연주를 잘 하는데 소리가 아, 음색이 소리가 더 좋으면 더 좋은 악기죠. 아무리 좋은 악기라도 내가 연주하는데 어깨가 아프거나 팔목이 아프거나 팔꿈치가 아프거나 뭐 허리가 힘들거나 이러면 그 악기는 좋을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맞지 않는 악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허리가 삼십인데 삼십육짜리 바지를 입으면 흘러내리잖아요. 내가 허리가 삼십인데 어, 이십팔 바지를 아무리 좋은 바지라도 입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먼저 내가 연주하기에 편안해야 된다는 거죠. 대부분 악기를 선택하실 때 좋은 악기를 선택하시는데 무겁다, 사열, 오열, 사열, 오열이라는 말은 안에 기계 장치가 네 줄, 다섯 줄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무거워서 나이 드시면 버티기 힘들어요. 음악이 좋아서 하는, 어, 연주를 하는 거지 악기가 좋아서 연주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몸에 맞는 악기가, 내가 연주하기 편안한, 편안한 악기가 좋은 악기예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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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둘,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셋, 넷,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둘, 셋, 넷, 장. 이렇게 해서 박자가 일정하게, 여러분들이 잘못하시는 게 또 하나 있어요. 멜로디에, 멜로디에 왼손 박자를 맞추려고 하는데 왼손 박자에 멜로디를 맞추는 거예요. 오른손 박자는 어, 뭐 사분음표가 있다가 팔분음표가 있다가 점 사분음표 있다가 이분음표 있다가 오음표 있다가 박자가 막 바뀌거든요. 그런데 왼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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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똑같이 균일하게 가야 되거든요. 왼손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노래는 오른손이지만 그 노래를 표현하는 왼손 반주가 일정해야 노래가 멋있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 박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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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일정하셔야 돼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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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일정하면 기러기 동요, 동요도 트로트처럼 칠 수 있잖아요. 연주 덜 밝은 가을밤 내 기러기 들이 둘 쿵짝짝 쿵짝 둘 솔미도 도라 라솔미도 미레 도 둘 쿵짝짝 쿵, 이게 트로트가 되잖아요. 그런데 동요에서는 트로트 주법을 쓰지를 않잖아요. 왜? 트로트는 우리 트로트 장르가 따로 있잖아요. 동요는 동요 반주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죠? 트로트는 트로트 반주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왼손이 일정해지면 다양한 왼손 베이스 반주를 연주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일정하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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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빠르면 빠르게 일정하고 느리면 느리게 일정하게. 그러니까 어, 운전 초보자들은 백 킬로미터를 밟고 간다고 하는데 속도가 점점 빨라지기도 하고 점점 느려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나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은 백 킬로미터 넘으면 일정하게 백 킬로미터를 가고 팔십 킬로미터 넘으면 일정하게 팔십 킬로미터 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음악의 빠르기도 느린 거와 빠르기가 일정하게 될 때 연주가 제대로 되는 거예요. 곡을 막 빠르게 치려고 하지 마세요. 왼손 반주에 맞춰서 오른손이 일정하게, 일정하게 연주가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요것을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러기는 다장조, C키이기 때문에 고정도법도 되고 이동도법도 되고, 고정도법은 그냥 하는 거고 이동도법은 이론을 알고 연주를 하는 거니까 요 차이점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왼손 반주가 일정하게 될 때 빠르기가, 어, 팔십을 놨다. 처음부터 팔십이 끝까지 팔십이 가야 돼요. 중간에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이렇게 하면 음악이 뒤틀리는 거예요. 박자가 일정하게 연주될 때까지. 요번에는 빠르게 한번 연주하고, 어, 이동도법, 동요로 배우기, 다장조, C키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시간에는 이 기러기를 가지고, 기러기 곡을 가지고 G키로 만들어 보고 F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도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게 될 거예요. 자, 미로 레 계명읽기 계명읽기 솔 라 솔 미 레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로트 흘러간 옛 노래도 왼손 쿵짝쿵짝만 잘 하시면 멋있는 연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쿵짝, 쿵짝짝만 잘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레 도 라 솔 라 솔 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라, 도, 레, 도, 솔, 미, 솔, 미, 레, 도. 쿵짝쿵짝 훌륭하게 노래가 되잖아요. 그죠? 솔, 미, 레, 도, 라, 도, 미, 솔, 랄라, 도, 라, 솔, 미, 솔, 미, 레, 도, 레. 훌륭하게 연주되잖아요. 이것을 익혀서 쿵짝짝 한 번만 넣으면 트로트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데 이 쿵짝이 빨라지면 고고가 되잖아요. 고고. 빠르기에 따라서 주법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짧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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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무슨 연주돼요? 폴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을 알고 기본을 익혀가면서 그렇게 자꾸 발전을 해야지, 잘 알지도 못하는 노래를 반주를 억지로 맞춘다고 그게 노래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에 충실한 그런 어, 아코디언 연주자가 되셨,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훌륭하게 되잖아요. 아셨죠? 쿵짝, 쿵짝짝, 그리고 계명읽기, 계명읽기. 요것만 잘하셔도. 그리고 C키에서는 일 도 C코드, 사 도 F코드, 오 도 C코드. 일 도 화음은 도미솔, 사 도 화음은 파라도, 오 도 화음은 솔시레다. 요것만 기억하셔도 이번 공부는 훌륭한 백 점, 훌륭한 백 점. 아시겠죠? 자, 아코디언 왕초보 탈출 오십 다시 일 강, 이 강까지 어, 이동도법 동요로 배우기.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면서 아코디언만 잡으라 그러면 이 나이, 이 나이, 이 나이가 저 나이가 아무 의미 없어요. 왜? 지금 못하면 못하잖아요. 어? 자, 마지막으로 즐겁게 연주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라 솔 미 도 미 레 도. 멋있죠? 숙달을 시켜달라는 거예요. 숙달. 방법을 알았으니까 방, 반복 연습만 하시면 되잖아요. 반복 연습. 방법을 몰랐을 때는 아무리 반복을 해도 몰랐잖아요. 그러나 방법을 아셨으니까 반복 연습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오실 겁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은빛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